기울정이 되네. 기을정이 되고 여기가 어, 진, 진토가 되니까 무계을이 되고 여기가 축토가 되니까는 기신계가 되고, 그죠? 기신계가 되고 이렇게 돼. 그래서 요 기토가 음, 토가 오십이고, 그죠? 토가 오십이고 또 무토가 오십이고 기토가 오십이고 신금이 이십이고. 그래서 합이 여기는 요 월지는 곱하기 이를 해야 돼. 월지는 월지는 곱하기 이를 해주면은, 왜냐면 대통령 빼기기 때문에 그런 거야. 곱하기 이를 해주면 여기 백이 돼. 그러면은 요, 요 사주는 봐봐. 저, 전부 얼마가 되냐면 백에 이백에 이백오십에 삼백오십에 사백에 사백이십.
이백, 삼백오십에
그죠? 사백이십 이상이 되면은 구백 중에서 사백이십이 되면은 신왕으로 한다 그러고, 또 사백이십 밑으로 되면은 신약이라 그래. 여자는 사백을 정도 보는 수가 있어요. 여자는, 여자는 요보다 좀 약해. 남자는 사백이십을 기준으로 보는데 여자는 사백을 기준으로 해서 보는 수가 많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일단 그래서 신왕 신약이 대, 판단이 나면은 대운은 신왕을 도와주는 운으로 만나면 안 돼. 인비는. 그죠? 어, 그제?
그쵸. 예.
신약해주는 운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이것이 아, 이 사주가 어, 신왕하더라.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이 신왕 신약은 사주를 잘 뽑는 사람들도 어, 상당히 에, 상당히 뭐라 그럴까 틀리는 수가 왕왕 있어.
음.
근데 이 사주는 어, 토가 상당히 많잖아 지금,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신금은 뭐, 이 신금은 보석이라서 땅에 묻히는 걸 상당히 싫어해. 어, 그래서 땅에 묻히는 걸 상당히 싫어하다 보니까 토가 많잖아, 그죠?
네.
매금을 시키고 있는데 어, 목이 나와서 좀 도와줘야 되는데, 그지? 목국토를 시켜줘야 되는데 목이 안 보이잖아.
예. 네.
이, 나, 이건 나와 있어야 될 게 안 나와 있잖아, 그죠? 목이 나와서 목국토를 좀 해주면 좋겠는데, 목국토를 좀 해주면 좋겠는데 목이 안 보여. 이건 뭐야? 목은 뭐예요?
제
제 아버지라 말이야. 아버지 덕이 없겠다. 나와서 도와줘야 되거든. 근데 못 나오고 있잖아, 그죠? 그러다 보니까는 아버지 덕을 기대하기가 좀 힘들겠다. 그지? 이런 거를 좀 볼 수가 있어, 우리가.
돌아가셨.
음, 일찍 돌아가셨어요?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아, 그래.
그리고 관살혼잡이니까는 와서 어, 그래, 올해. 그리고 올해가 보통 남자하고 합이 들어오는 게 뭐냐면은 여기에, 여기에서 이 사람은 어디가 합이 들어오냐면 여기가 만약에 일지가 도화를 잡으면 돼요. 도화를, 도화를 잡으면 되는데 여기가 미토잖아, 그죠?
음,
네.
미토, 미토인데 에, 올해가 정유지, 유지, 유지, 유지. 내년은, 내년은 지나야 되겠네. 아무튼 신유대운이라서, 신유대운이라서, 신유대운이 좀 지나야지. 임수대운은 어떨까? 임수대운 들어오면, 그죠? 임수대운 결혼, 신유대운에는 물론 이런 정화가 저거 관이 떴으니까 어, 연애라, 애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날 수가 있는데 밑에 유를 달고 왔거든 또, 그죠?
네.
유, 도화를 달고 들어왔어. 여기가 축이잖아, 그죠? 음, 축. 근데 뭐 신, 요 대운은 좀 지나서 요 대운에는, 요 대운은 뭐냐면은 정이 요때, 요때는 요거를 합해버려.
끌어오지.
그죠?
예.
관살 혼잡이 맑아진단 말이야. 그죠? 요때는 좀 한번 어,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 어, 그리고 너무 늦어도 수가, 그죠? 자식인데 수가 그냥 토에다 너무 그걸 받아버리니까.
그래도 바로 또 술대운 들어오면은.
술대운 그러니까 그 요 임술이잖아, 그죠? 일단은 그래도 그 요 임술인데 그래도 뭐, 뭐 좀 풍파는 있겠지만 그래도 요, 요 임수대운에는 그래도 가, 기대해 본다 이거지.
예.
응? 어, 요거 하나를 밝혀버리니까.
아까 저 세운에서 괜찮겠다고 말씀하셨는데 대운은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한다고 치는데 그러면 세운도 세운은 그걸 어떻게 계산했죠, 선생님?
그리고 음. 음. 세운은 요게 팔십 퍼센트예요. 정화가 팔십 퍼센트, 요게 이십 퍼센트야. 이십 퍼센트, 여기 이십 퍼센트야.
음,
그러면은 팔십 퍼센트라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지금, 어, 토가 많잖아, 그죠?
네,
토가 많아서 토가 왕성하단 말이야. 어, 그러다 그걸 갖다가 화극금을 해주면은 본인은 좋은 거라.
네.
그죠? 관이.
토?
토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이거가 잘못 말씀하시.
아, 화생, 아니 근데 천간에는 화토가 이렇게 오잖아, 그죠?
예, 네, 네, 네.
천간은 천간끼리 작용을 해.
예,
많이 작용을 해. 이건 지지에 있는 것이지.
음,
천간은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그죠? 그럼 이, 이거는 일단 신왕으로 판명이 났어. 한 번 신왕은 끝까지 신왕이야, 그죠?
예. 영원한 신랑, 응.
어, 그런데 여기가 지금 병화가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그죠? 병화가 들어오면 이 신금의 입장에서는 뭐 기뻐하는 거지. 어? 관이. 그래, 비록 이제 관살혼잡이 돼 있어서, 그리고 대운도 해서 무슨, 무슨 좋은 인연이 이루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관은 남자잖아, 그죠? 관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또 도화를 깔고 왔어. 응? 그러다 보니까는 도화를 깔고 왔다 보니까는, 어, 그래도 뭐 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있을 수가 있겠다. 응? 라고 이제 보여지는 거죠. 이 사람한테는.
이건 해석하기가 조금 애매모호하네.
해석하기 애매모호한 게 이 그대로 보면 돼. 이거를 갖다.
신왕이니까 하극거하니까 나를 갖다가 히- 저기 약하게 만들어
그렇지.
빼주니까
주니까 그렇게 해서 그래서 좋다 그러는 거야.
그렇지. 관으로. 어, 어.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임수는
그냥 그냥 단순치기로 그냥.
음, 음, 음.
그지? 간단하게 보면 돼요. 너무 복잡하게 <laughs> 하면 이게 뒤틀려 버려 오히려.
예, 어, 그래.
자, 이 임수는, 임수는 이게 뭐냐면 좋잖아, 그죠?
예, 음,
관살혼잡은 일단 말, 맑히니까 그때는 이제 관살혼잡이 맑아지면 결혼도 할 수 있는 거라. 그래서 그래도 본 여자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관이 이렇게 있는데, 응?
예, 그렇긴 하지. 그거는. 음,
결혼도 못하고 노처녀로 늙질 않거든.
생각을 안 한대.
생각을 안 해. 관심이 없는 거야. 어, 그래도 덤벼드는데 뭐 어떻게. 음, 그래 관이 좀, 어, 좀 힘들긴 해.
우리는 관이 일단은 떴으니까.
그래도 뭐 와서. 그래도 이런 때는 어쩔 수가 없어. 자기가 결혼하기 싫어도 남자가 붙는데 뭐 어떻게. 자식도 사, 생산은, 생산 능력은 떨어지겠다, 그죠? 안 되겠다. 자식은 좀, 어, 기다리기 힘들겠다. 그러면 또 뭐
임자월에 올해도 가지고 만나지 않을까?
애 있는 남자를 만나서 자기 자식처럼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올해?
관, 이게 식상 아니야.
올해 임자월에 만나지 않으려나?
올해? 올해 임자월이 너무 늦잖아, 그죠?
음, 아니야. 너무 늦나?
여름철, 여름 돼야지.
여름 내야 되나?
여름 되면은 그래도 화가 살아 날아오르네. 자, 다른 거 한번 또 봅시다.
아휴, 또 빨리 하세요.
여러분들 다른 거 이제 실전으로.
빨리 하세요.
하나씩 하세요.
나는 나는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나는 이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빨리빨리 보는 음, 사주 그 사 에바 안 갖고 왔어요?
아, 그래? 안 가져왔어?
내놔 보세요.
이것도 하나 내봐.
아, 아이 많이 내놓으세요, 많이.
어, 나 지금 내놨잖아.
<laughs> 많이 내봐. 거기 월요일 반에는 선생님들이 딱 적어와. 그래서 돌아가면서 하나씩 던져.
예.
막 그런 때가 막
아, 아, 저기 갑.
갑.
예, 그냥 지지만 넣고, 저기 얼지만 넣고.
어디가? 월지만 놓고?
음.
어, 월지만 놓고. 어, 그래. 그렇게 해도 돼. 월지만 놓고. 어, 어떻게 돼요?
갑,
갑. 갑에. 어. 그 하기 힘들면은 다섯 개만 놓고 봐도 돼. 어? 우리가 자, 갑에 또 무, 어.
무,
무, 또
을,
을, 을, 또 병, 병,
경, 경, 경.
경. 월지는 어떻게 돼요?
진,
진토. 자, 그럼 우리가 이것을 진토다. 그럼 무기가 되겠네. 자, 이렇게 되겠네. 그죠? 대운은 어떻게 돼? 대운은 어디 와?
술.
술, 술이 들어와 있고, 또 정이, 정이, 세우는 정이 누구나 마찬가지니까, 그죠?
예, 예.
어, 술이 들어와 있고, 대운은 술이 되고, 세운은 정이 된다.
집이 팔릴까요?
아, 그래요? 이 사주를 놓고 보는 거, 이건 사주로 놓고 보는 게 직접. 어? 이건 뽑아서 보는 게 아니라, 그죠?
예.
이건 이 사람의 사주를 놓고, 아, 팔릴 것인가 안 팔릴까 보는 거야. 그러면 자, 자, 우선 첫째로 신왕신약을 판단해야 되잖아, 그죠? 신왕신약을 봐야 돼. 신왕신약을 어, 판단해야 돼. 신왕신약. 여러분들도 한번 머릿속에서 보는 거라. 그지?
신약.
신약이네, 그지? 신약이네. 신약으로 한 명이 났네. 음.
안 팔리겠네.
어, 신왕이고 신약이고, 또 어, 십이운성으로, 십이운성으로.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요궁이 어머니 궁인데, 그지? 어머니 궁인데 모친의 궁인데, 아, 여기서 치고 여기서 치네, 그죠? 그래서 관성이라는 어, 신랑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현상이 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십이운성으로 보면은 갑술이잖아, 그죠? 술이지. 아, 갑, 무, 뭐지?
진, 예.
무진. 어, 갑진이 쇠지고, 무진이 관대지고, 어, 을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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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관대지고, 을진이 경진이 양지고, 양지, 쇠관관양, 그죠?
새, 대, 예, 관대. 생, 생, 양지.
쇠관관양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어, 그래도 뭐 이게 기운은 그래도 다 들어와 있네, 그죠? 어느 정도 쭉 들어와 있네. 기운은 들어와 있는데 신왕이고,
아, 팔릴 기운이
그치, 팔일 기운이 식사, 식신이라 밥그릇은 생겨나는데 대운도 약하고 세운도 약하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기대하기는 힘들겠다, 그죠?
어렵겠다.
올해는 조금 힘들겠다. 어, 그래서 그러면은 어, 식신이니까 밥그릇 생기니까 만약에 저것을 어, 팔아야 된다 그러면 임자가 있다 그러면 될 수 있으면 가격이라도 낮춰가지고 좀 빨리 처분하는 것이 본인한테는 좋겠다, 그죠? 내년도 무술이니까 내년도 또 기대하기 힘들어. 어? 어, 그래도 그나마 올해는 식신이니까, 그죠? 밥그릇이 생기는 거니까 내년에는 아주 뭐 기대하기가 좀, 어, 토가 너무 많아서 와서 하고, 십이운성으로 보고 사회궁과 가정궁을 살펴보면 이 사람의 사회궁 가정궁을 살핀다 이거죠. 음, 그러면은 여기가 정재가 되고, 그죠? 정재가 되고 여기가 정관이 되고, 그래도 상당히 반듯한 모범생이네, 그죠? 어, 이 사람은 아주 반듯하네. 정재, 부모 모친도 가정을 위해서, 자식 가정을 위해서 상당히 알뜰하게 하고 꼼꼼하게 하고 세밀하게 하고, 또 가정도 어, 질서라든지 원만하고 법과 원칙을 지키고, 이렇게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은 관하고 이렇게 되면은 모범생이에요. 별로 이제 삐뚤어진 길을 가지 않고 올바른 길을 올곧게 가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있는 현상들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올해는 식신은 밥그릇은 생기긴 생기지만은 어, 상관이라면 아예 기대도 못하지만 식신은 귀신 아니야, 그죠?
음.
내 밥그릇이 생기는 운이니까는 어, 그래도 좀 그런 문제들도 좀 어, 너무 본인이 욕심, 운이 안 좋기 때문에, 그지? 운이 안 좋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않고 될 수 있으면 좀 낮, 낮춰서 매기가 있으면, 매기가 있으면 덤벼들어서 팔아서 버리는 게, 파는 게 낫지 않나, 예?
낮춰서, 가격을 낮춰서.
이렇게 보여지네, 그죠? 자, 또 다른 거
예. 저기 장가는 가, 오래 갈 수 있나?
누가?
예?
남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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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남자.
요렇게 볼까?
네.
예, 그렇게. 이렇게 편하잖아, 그죠?
네네.
<laughs>
계수.
계수가 들어오고,
신, 예, 그리고 신유예요.
계수가 들어오고, 사, 사주팔자 다 내놓으면 힘든데, 어, 요거만 내놓으면 그래도 거부감이 없어.
네. 예.
요, 우리 요걸 가지고 또 타로 하듯이 풀어내면 되니까. 신유,
계수.
신유, 신유. 어, 또 유가 되지. 또
그다음에 병화요.
병화.
계수 다음에 병화예요.
여기가?
아니요, 그거 맞고요. 그 옆에가 이제 계수.
어, 어디, 어디? 응.
일간이 계수.
아, 일간이 계수?
어,
네네.
일간이 계수. 어, 찾을 때도 이 물은 수는 검은색이에요.
예,
금은 쇠, 하얀색이고, 또 토는 노란색이고 불은 빨간색이라서 이게 색깔을 하는 거야.
예.
뭐 멋있으라 그러는 게 아니라.
예, 빨리 찾으라고.
음, 음.
응.
<laughs> 그리고 그걸 알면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
예.
네? 자, 여기는 뭐라 그랬죠? 병화?
병화요.
어. 병화. 자, 그래서
대운은 정사대운 가고 있네.
정사대운에 정대운, 사대운.
정대운이에요, 아직까지.
정대운 들어와서 정대운 만났네. 남자?
남자요.
남자.
남자.
남자 나이가 사십오 세?
아니요.
몇 살?
아, 서른다섯, 삼십오 세.
서른다섯.
삼십오 세. 자, 이렇게 봅시다. 이게 와서 보면은 계수가 편인의, 에, 편인격이네, 그죠? 편인격을 잡아서 편인격에는 화가 있네. 어, 그래서 화가 용으로 잡을 수가 있겠네. 자, 이 사주를 우선 첫째 신왕신약을 여러분들도 팍팍 돌아가잖아, 그죠? 이제 신왕신약을 잡아내게 되고, 두 번째 십이운성으로 봐야 되고, 물론 여기서 보는 십이운성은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
건강하다.
네.
그죠? 그러나 이제 에, 또 사회공, 가정공을 보는 거야. 사회공과 가정공. 자, 이렇게 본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 사람이 결혼이 가능하냐 물어봤잖아, 그죠?
네.
결혼이 가능한다 그러면 이 사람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결혼 가능하냐고 카드를 일곱 장을 뽑았는데 이렇게 나왔다 이거야.
네.
카드가 아니라. 그럼 자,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그러면 어, 신금, 신금, 신왕하네, 그죠? 상당히 신왕하네.
네.
여기, 여기 용신으로 자리를 잡고 있네. 그래서 결과를 보니까 어, 이게 대운도 좋고 세운도 좋네.
예. 예.
어, 더군다나 재성이 들어왔네.
재성이 들어왔어.
어, 가능하네. 그죠? 결혼 올해 좀 많이 힘 좀 써야 되겠네. 올해부터.
갈 생각을 안 해서 고민이 죽겠어요.
<laughs> 올해, 요래, 요, 요를 달고 와서 요 도화가 이제 요, 요 도화가 일지로 들어오면 돼.
<laughs> 아들 하나인데 그냥. 아.
이게 도화가 일지로 들어오면 되니까. 그래서 어,
근데 일지가 개묘예요, 우리 아들이.
음, 묘유충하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내가 아, 좀
아, 아쉽다.
어, 그지?
음.
합을 하면 제대로 가는 건데.
어, 여기 있는데, 어, 묘유충을 해버리네.
예, 그러니까
어, 이렇게 돼. 그래도 뭐 여기 정재가 탁 있으니 뭐 결혼, 결혼은 뭐 따로 나가네.
아,
하나밖에 없는데.
결혼해야 자리 잡혀.
그러니까 가, 근데 갈 생각 안 해. 내 내쫓아 버렸는데도 갈 생각을 안 하네.
갈 생각을 안 해?
<laughs> 나 장가 안 가서 내쫓아 버렸거든요.
그래? 어,
아, 근데 이제 한 달 정도는 뭐 엄마 가야 되겠어 했더니 지금 이 년째 지금 생각을 안 하고 있어.
그래? 예.
아, 피곤해서 보내야 되는데.
예. 그래서 신앙하다 이거죠. 신앙에서 어, 분위기도 좋고 어, 결과도 이루어지고, 그죠?
예. 결과도 좋다.
그 다음에 십이운성으로 이제 와서 살피면 여기가 준비, 결혼 준비, 시작, 진행, 결말, 그죠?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뭐가 되냐면 요게 이제 이렇게 돌아다녀. 계유가 병지가 들어와, 그죠? 계유가 병지가 들어오고 신신걸록지가 들어오고 걸록지가 들어오고 계유 또 병지가 들어오고 어, 또 병유 사지가 들어오네.
또 병유.
그죠? 음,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준비, 병들었어요. 그죠? 마음이 병든다는 것은 뭐냐면 속마음과 겉의 마음이 달라지는 거라. 어, 본인은, 본인은 어, 뭐 그냥 아무렇지 않게 해도 마음은 상당히 병이 들어. 지금 그 결혼 문제라든지 이런 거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아, 이제 시작, 여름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로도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 여름철, 여름 정도 되면 이제 따뜻해지면 헬롱생도 이제 생송생송하는 거야.
지금 마음은 헬라고 마음은 멍, 또 생각이 없어지겠구만.
<laughs> 그래 진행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또 병이 들어.
<laughs> 참 나원.
어, 그러다 결말 보니까 아이고 완전히 <laughs> 가버리네.
네, 아유, 돌아가시겠구만. 아유, 어쩌면 좋아.
그래서 어, 그래도 올해 저걸 좀 기대해야지. 이거 일단은 여기서 이제 오케이 오케이 나왔으니까, 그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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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가 나왔으니까 어, 그래도 좀 힘을 좀 써봐야 되지 않겠냐 이제
예.
그럼 뭐야, 뭐 술월에 모, 묘술 합하면 어떻게 돼?
이런 시니까. 그렇지. 그렇죠. 묘술 도화를 합해주니까. 뭐가 도화예요?
술월에, 술월에.
요게 도화잖아, 그죠?
거기가,
어, 묘술을 딱 합해주면 요 도화를 어, 합해지는 것이 합해지면은 그래도 이제 여정이 생길 수가 있어.
그러니까 내년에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
어, 내년도 괜찮네, 그죠? 간이 나타나니까 자식이 먼저, 그죠?
자식까지 같이 들어오잖아요.
어, 그렇지.
그래서 내가 내년에 가능하지 않을까 혼자 생각하는데, 예.
그러면 어, 올해 만나서 내년에 가면 되겠네. 그지? 올해 만나서.
여기서도 이렇게 보면서도 괜찮은 여자가 들어올지를 볼 수가 있나요?
어, 여자는 일단 괜찮아요, 이 사람은. 수가 간절히 바라는 게 뭐야? 불을 원하잖아.
음, 네.
그지? 요, 요, 불, 그래, 이 사람은 이걸 만나야지 인생도 제대로 풀려나가는 거야.
음, 음,
이게. 그러니까 십이운성도 그렇고 가정궁, 사, 이 사람을 한번 봅시다.
그쵸.
편인. 그지? 편인이 들어와. 직장궁이라든지, 에, 부모덕이라든지 직장도 편인이야. 인성으로 주긴 주는데 계산을 하고 주는 거야. 계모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는 소통이 좀 약해. 그러다 보니까는 좀 고립된다든지 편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편인이라는 것은 인수라면 양친이지만 편, 편인은 편친도 돼. 그죠? 편친이라 해서 좀 외로움을, 어, 그런 것도 소통이 안 되는 외로움을 좀 느낄 수가 있겠다. 본인이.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수국화 정재. 그래서 이 사람은 가정을 보면 상당히 꼼꼼하게 하고 알뜰하게 하고 성실하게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겠다.
알뜰하다.
마, 마, 지대로 된 임잘 못 나서 마, 만나면 아주 그냥 <laughs> 성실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사회궁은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지? 어머니는 봐. 어머니 여기서 보면 어머니가 보이잖아, 그지? 어머니가 여기서 보여줘. 어머니가 보면 여기 어머니 자리잖아, 그죠? 어머니 자리인데 여기 보니까 식신이네. 여기도 보니까 식신이네. 어머니는 아주 퍼주기 좋아하네. 어, 베풀기 좋아하고 아주 그냥 <laughs> 어?
구석군.
네.
어, 아주 어머니가 아주 후덕하네.
쌀지 너무 쓸데기 없어서 문제가 많은데. <laughs> 일단은 아, 어, 그렇게 보니까 또 재밌네요.
<laughs> 그래, 이렇게 해서 보면은 보여지는 거야. 그죠? 그죠? 여기 재밌잖아.
어, 예.
얘기도 하고 오행의 특성을 보이는 거라, 그게. 요런 것들이 이제 이것들은 어디, 어디에 뭐 해석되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나온 게 아니고 이제 이게 이런 거, 요런 방식으로 우리가 쓰게 되면은 사주가 한 단계 높아질 수가 있어. 이런 것들. 자, 궁금 오늘 한 거에서 궁금한 거 뭐가 있으신가?
아주 재밌었네요.
재밌었어요?
예, 처음에 이게 어, 아는 내용이 나와서 조금 좀, 좀 저기.
아, 네.